자, 내비 형님이고, 자, KBS MOZEN 티팩 들어가 있는 471. 그러니까 B는 티팩이 없고 얘는 티팩이 되는 폰터스 중고로 하나 떼어놨는데, 이 장사하는 인간들이 이 업그레이드가 뭔지도 모르고, 예, 업그레이드를 이제 다운받으면 폴더가 하나 깔려. 폴더 안에 있는 알맹이만 싹 빼다 이제 카드로 이식을 시키는 거거든. 지도는 최신 거 업데이트하고, 지도만큼은 최신 걸로 업데이트 한 다음에 펌웨어 새로 깔고, 자, 확인 눌러주고, 아무것도 만지면 안 돼서 막 만지작거리면 안 되고 아무것도 건드리면 안 되고. 그러니까 이 펌웨어는 더 웃긴 거는 이거 말고 이제 오래된 물건 있잖아. 뭐 옛날 구닥다리 내비, 거기에다가는 절대로 여러분 손도 대지 마라. 망가진다. 응? 구닥다리 내비에서는 절대로 손 대지 말어. 그냥 망가져 버리니까. 구닥다리 내비에다 손대는 인간들이 있는데 그냥 망가집니다. 그러니까 구닥다리 내비에다가는 절대로 펌웨어 깔지 말아야 돼. 작살나 내비 망가져 그냥. <coughs> 구닥다리 내비에다가는 절대로 펌웨어 따위는 절대로 깔지 말아요. 약간 좀 구닥다리에 비해서 이제 571하고 별 차이가 없어. 응. 570, 570하고 별 차이가 없다고. 자, 확인 안 되지. 카드를 빼고 확인을 누르면 종료. 다시 꽂고, 이때 만약에 또 계속 무한 부팅을 하잖아? 그럼 안에 있는 거 업데이트 파일 다 지워버리면 돼요. 또는 잘못 깔았거나. 자, 내비로 여기 세팅할 때 잘 봐. 빨리빨리 이동하려면은 내비 켜고 경고 안내화면 끄고 기본 화면 주차 라인 표시 trip on. 볼륨 설정 8에다 맞춰놓고, 이 max로 켜놓고 하다 음악 듣는 이 도라이들이 있는데 망가져 버립니다. 단말기 카오디오 FM 설정 on, 업데이트. 음악 듣는 건 상관없는데 max 해놓고 음악 들으면 그냥 망가져 버려요. 그냥 작살나. 내비 그냥 작살나 버려. 이거 스피커 나간다니까. 새 걸 팔던 중고를 팔던 max 해놓고 여기다 음악 틀고 막 하잖아. 그냥 작살나 버려. 그냥 max 해놓으면 안 돼. 여기서 또 음악을 왜 들어? 여기서만 나오는데.
그러니까 DMB 많이 보시는 분들 있지. 그러면 이거 빨리 망가져. 내비, 음성, 스피커 그냥 빨리 망가져. 내비 쓸 때만 쓰면은 뭐 내비만 쓰시는 분들은 거의 안 망가지는데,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은 꼭 산 다음에 꼭 헛소리들을 하니까, 손님들이 헛소리들을 하니까 뭐가 안 되네 되네, 뭐 스피커 내 친구 건 잘 쓰는데 내 건 왜 벌써 망가지네 뭐네, 그런 헛소리들을 하니까. 그래서 음악 듣는 사람들 못 돌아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음악 max해놓고 음악 튜닝된 음악 놓는 분들 있잖아. 그럼 다 작살나. 다 작살나. 그리고 이제 이 내비 장사 하시는 분들은 다시 얘기하지만 내비 장사 하시는 분들은 뭐랄까, 최신 거 업데이트는 꼭 하고 팔자. 자, 좀 최신 업데이트예요 지금. 4월달이 이제 2월달 되는 거야. 5월달이 3월달 되는 거고. 저 5월달이 5월달 되고 4월달이 4월달 되는 줄 알아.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노란 차 만들고 이솝 이렇게 시계 놓고 크게 놓고 색상 베이직. 스페셜보단 베이직이 이뻐. 다 앞에다 놓으면 돼. 자, 이쁘게 나왔죠. 이제 자동차 모양이 활성화되면 이제 그때부터 쓰면 되는 겁니다. <coughs> 트립도 연동되고 좋네. 펌웨어, 아니 펌웨어랜다. 현위치 50에 놓고. 예. KBS MOZEN 들어가 있고. 이게 더 비싸지. 그러니까 만도께 좋은 게 아니라 현대 것도 티백 들어간 건 다 좋아. 만도 거 티백 들어간 거 산 다음에 현대 거 티백 들어간 거 안 사고 그거랑 비교하면 안 되지. 째꼬하기도 편하고 현대께 여러모로 좋더라고. 만도 거보다는 현대께 좋아. 자, 업데이트도 확인해보고. 그러니까 이 장사하면서 이 업데이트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먼 산 바라보고 앉아있고, 응? 그럼 안 되겠지. 자, 471 2.0 02200. 예. 어떠죠? 만작거다 헷갈리면 이거 초기화 누르면 돼. 공장 초기화 누르면 돼. 팩토리 리셋라 그래갖고 그럼 아까 다 초기화 돼버려. 화면 이렇게 안 볼 때는 음성만 듣고 이제 화면 안 볼 때 이런 기능을 넣을 수가 있지. 뭐 카링크 기능도 있네. 카링크 기능은 무슨 랜 뭐 이런 거 써있는데, 뭐 이런 것도 뭐 옵션으로 낄 바에는 차라리 안 해준 게 낫지. 옵션 넣어서 좀 더 받던가 차라리.
음성 화면 꺼서 이제 black off 기능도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잘 되네요. 일단 뭐 내비 형님한테 오시면은 업데이트는 항상 최신 걸로 하고 펌웨어까지 싹 다 받고 그냥 파니까 쓰시는 분들은 따따봉이지, 꿀따봉이지 완전히. 쓰시는 분들은 말이 없어. 말이 없다는 건 뭐 가다 죽었거나 또는 잘 쓰고 있거나. 나한테 사신 분들은 말이 없어. 딱 한 사람 하나 있는데 뭐 그런 도라이들 빼고는 말이 없어.